나한테 전혀 관심이 없어 보이는 여자도 이렇게만 하면 썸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끊기지만 않게. 솔직히 나한테 전혀 관심이 없는 여자에게 다가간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렵고 추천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아주 가끔은 무관심한 여자의 마음을 돌려서라도 만나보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일단 연락을 끊기지 않게 잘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어요. 관심이 없는 남자가 하는 연락을 매번 받아주려고 하는 여자들은 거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자주 많이 연락을 하게 되면 다시는 연락을 하지 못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연락을 통해서 무언가를 하려고 노력하시면 안 됩니다. 저런 상황에서는 연락으로 할 수 있는 게 사실 별로 없어요. 단지 만날 약속을 잡기 위한 수단으로만 활용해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연락을 할 때는 기회가 생길 때까지 그녀의 주변을 맴돈다는 느낌으로 행동하시는 게 맞습니다. 딱 저 정도 포지션만 갖추고 있다가 어느 날 그녀가 주말인데 하는 게 없다고 말하거나 심심하다는 표현을 쓰면서 신호를 준다면 바로 이 타이밍에 만나자고 약속을 잡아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처음부터 술을 마시자고 한다거나 너무 늦은 시간에 보자고 하시면 안 돼요. 전혀 부담 없는 시간과 장소에서 보자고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무조건 기회가 오거든요. 두 번째, 제안하기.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열심히 기다리다가 드디어 기회를 잡고 그녀를 만났으면 이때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만났을 때 또 가장 중요한 건 너무 애쓰고 노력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드디어 만났으니까 뭐라도 열심히 해봐야겠다. 딱 이런 마인드를 반드시 버리고 약속 장소에 나가세요. 그래야 또 다른 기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애쓰고 자신을 원하는 게 느껴지면 절대 두 번을 만나주려고 하지 않아요. 생각했던 대로 너무 뻔하거든요. 왜 여태 관심이 없었는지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알게 해주는 계기만 만들어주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무덤덤하게 여유를 갖고 행동하세요. 여러분들에게 관심이 없는 여자와 대화를 하다 보면 당연히 침묵도 생기게 됩니다. 근데 그걸 너무 어렵고 힘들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받아들이고 침묵할 땐 같이 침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나가세요. 그리고 어느 정도 어색함이 살짝 사라졌다고 생각이 들 때 그녀에게 자신감 있게 제안하시면 됩니다. 저한테 별로 관심 없으신 거 아는데 딱 두 번만 만나보고 그래도 호감이 생기지 않으시면 제가 깔끔하게 포기할게요. 이렇게 말이죠. 여기서 포인트는 앞으로 두 번을 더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기회를 만들고 과정이 생겨야 무슨 결과든 나오기 때문이죠.
마지막 세 번째, 돌직구 어필. 두 번의 데이트를 약속받고 만났을 때 여러분들이 해야 할 건 그녀의 마음을 돌리기 위한 노력이 아닙니다. 기회가 생길 때마다 무조건 돌직구로 어필하시는 게 정답이에요. 관심이 없는 여자를 만나고 있다는 걸 무의식적으로 자꾸 생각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위축되고 자신감 없게 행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런 상황에서 필요한 건 아무 생각 없이 돌직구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쓸데없는 생각을 버리세요. 그냥 여사친 만났을 때처럼 편하게 행동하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속 어필하세요. 다른 건 몰라도 매일 웃게 만들어줄 자신은 있다. 해가 떠있을 때보다 달이 떠있을 때 훨씬 더 강한 남자다. 뭐라도 좋습니다. 그냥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관심이 없다는 걸 이미 표현했었던 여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가가야 받아주지 절대 먼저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요즘 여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자존심이 걸려 있으니까요. 틈만 나면 어필하고 제안하고 돌직구로 들이대세요. 생각했던 것보다 다른 반응이 나올 수도 있고 이미 잘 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갖고 대시한 거기 때문에 안 돼도 그만입니다. 이런 마인드와 태도가 무관심한 여자를 썸녀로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반드시 가져다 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